오늘은 예전에 시켜놨던 바비분식이랑 엽떡이랑 섞어서 떡볶이 해 먹을 거예요. 이거는 김말이 튀김, 이건 만두, 이렇게 떡까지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여기에 설명이 써 있어서 이대로 하면 돼요. 엽떡 반 남겨놨던 거 같이 넣고 끓일게요. 떡이랑 소스, 여기도 달달한 소스, 매콤한 소스 두 개예요. 이거는 어묵. 일단 떡을 물에 불려줄게요. 양념을 볶아주는 건가 봐요, 처음에는. 식용유에 양념을 좀 볶아주세요. 떡 투하. 어묵. 물 300cc를 넣어요. 우와, 양 엄청 많아지네. 소금 조금.
확실히 떡볶이 그걸 합치니까 조금 달달해지고 달달하고 순해졌네.
좀 순해졌지? 그래? 먹고 있어. 치즈 계란말이. 뒤집어서 한 번 더 들어가요. 이번엔 200도. 오, 다 됐다.
전주인이야? 뭐가 좋아?
계란말이 한번 먹어봐. <laughs> 늘어져? 안 뜨거워? 맛있어? <laughs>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앨리스비? 앨리스비? 앨리스비?
편집샵. 자, 좋아요?
돈 넣었어 안에?
안 넣었는데?
갈색으로 샀어?
내가 얘기했잖아. 검정색이 없다고. 아쉬운 게. 근데 어때? 이뻐요?
돈을 안 넣네?
지금 딱 가져온 그대로인데?
돈 더 써줘야지.
알았어, 샤워하고 나와.
얼마 알았어, 돼.
보증서야, 보증서.
조명 안 좋게 했네?
좋냐?
응.
선물인데 가격표가 있겠니?
얼마 주고 샀는데?
비밀이야. <laughs>
써있구나, 여기.
써있어? <laughs> 얼만데? <laughs> 잠깐만. 아이씨.
그거 다 주고 샀어?
아니, 디시 됐어.
여기서 얼마 디스했어?
비밀이야. 자꾸 왜 알려 그래?
<laughs> 카드도 많이 들어가고 괜찮지? 내가 받은 거는 <laughs> 아니, 내가 본 것도 있었다고. 내 지갑. 잘 써요, 여봉.
야, 997이다.
몰라. 코다리 냉면. 메인 돈가스는 되게 크고 맛있어 보이던데.
카레가 맛있어야 되는데.
맛은 있어?
3분 카레.
3분 카레. <laughs> 면이 되게 신기하다. 면이 어떻게 이러지?
알라마시기 술 먹고 다음날 괜찮아.
괜찮다.
너무 되게.
확실해, 살이 안
근데
짠.
또 짠! 짠!
상쾌하다고?
옮겨?
다음 거는 살짝 시켜.
맛이 진하니까.
고춧가루 찹찹? 맛있어? 오.
야, 그냥 법전이라며.
매콤 매콤. 매콤 매콤.
빨리 빨리 다 가져가 빨리.
저 해물 저 다 주세요. 맛있슈?
고추장 맛.
에? 아, 그래? 고추장 맛이야?
이거 안 먹었어?
아우 매워. 어우 매워. 어우 매워. 잡탕밥 주세요 빨리. 여기 뭘? 다 못 먹지. 같이 먹어야지.
여기.
먹어 먹어 먹어봐. 역시 이런 데 와서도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않는. 냥. 내가 시킨 건 밀크티.
이게 토피넛, 아니, 왜 내 거 먹었어?
강원랜드 커피맛이라며.
아, 그래? 이게 토피넛인가? 그러네.
이렇게 하면서 내 거 어렴풋이 한번 한 입 먹어.
아까워? 맛있다, 밀크티. 밀크티엔 단팥빵이지? 오. 크림. 오. 먹어봐.
뭐야?
크림 단팥빵. 1,500원밖에 안 해.
몰라.
빵.
가지고 이렇게 좀 만나가지고 얘기할 거 있어가지고 그 얘기 조금씩 맞춰서 오성이랑 같이 온 거 아니야?
네? 지금 출발한대?
무슨 소리야?
나는 단팥빵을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맛있지?
오빠 저기 젓가락 저 뒤에 있는데.
아까 입고 다녔던 거 어디지? 버렸어?
어.
오, 집들이 음식. 이게 어디 족발이에요?
가야 족발.
자기 이거 젓가락 줘.
어디?
가야 족발.
가야?
그때 먹었잖아. 같이 가서 먹었잖아.
옛날 우리 동네.
아, 이게 그거야? 이건 대포항 물회?
대포항물회. 진짜 대포항물회야.
나 근데 진짜 물회 너무 먹고 싶었어.
제가 오늘 일을 하는 바람에 다 배달 음식.
아, 잘했어요. 집들이 요즘 이렇게 해야지.
배달이 좋아.
맞아, 맞아.
그리고 어차피 내가 한 거 맛이 없어서.
<laughs>
아, 내가 들어야 하는 거보다 배달이 훨씬 더 간단하고
알았지.
요요 해봤지?
제일 부러운 커피 머신.
근데 나만 먹는다는 거야?
<laughs> 집에 샹들리에도 있어. <laughs> 오늘은 백조기를 할 거예요. 미림 좀 부어주고. 오, 불냄새. 백조기를 놓고 파를 밑에 깔아줘요. 아직 안 녹아서 파가 밑에 깔려요. 공중부양 중. <laughs> 잘 포개서 끓여줍니다. 칼이 왔어요. BC카드 포인트로 산 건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오, 잘 쏠리는데? 비가 와서 부추 부침개 해 먹으려고요. 냉동해놨던 부추를 넣습니다. 부추를 냉동해 놓으면 계란국 같은 데 넣어도 좋고 편해요. 이거는 냉동실 처리용이니까 다 넣을게요. 오, 되게 맵겠는데? 오호, 맛있게 됐다. 완성! 헉, 겉에 바삭바삭해. 집에서 전 오랜만에 부쳐 먹는. 부추 얼려도 괜찮다. 향이 있는데? 맛있어. 어때? 맛있어? 백조기 완성! 맛있겠다. 언니가 준 백조기. 진짜 귀한 생선인데. 신랑은 별로 안 좋아해서 저만 먹어요. 오호호호. 오, 잘 익었다. 오, 살이 진짜 탱탱해. 역시 맛있다.
미쳤다. 이건 진짜 다른 양념 안 해도 돼. 응? 도돌도돌해. 맛있다. 자기야, 나 타코 먹어보고 싶어.
응?
타코 먹어봤어?
아까 낙지 아니야?
남편 몰래 나가봅니다. 갔다 올게. 지금 시간은 1시예요. 친한 언니랑 약속 잡고 나가요. 남편한테 혼날까봐 빨리 나갑니다.
야, 이거 좀 뭐 그런 뽀샵 그런 거 안 되냐?
이 사진 찍히는 거에 익숙한 인간들. 이건 영상이라고, 이 사람들아.
아, 영상이라고?
영상이었어?
되지 않겠어?
어디 갈 겁니까?
어디 갈까요?
밥 먹으러 가나요?
네.
<laughs>
밥 먹으러 가요.
고기는 씻습니다.
나도 고기 씻습니다.
회 좋습니다.
해 먹으러 갑시다.
요, 볼보! 볼보! <laughs> 볼보 타고 갑니다. 와우! 멋진 언니.
네.
오, 갑니다.
이야.
고고! 여러분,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이게 이렇게 찍히고 있어. 어디 갈까요? <laughs> 해인?
저길 갈 거예요.
술 안 먹을 거지? 먹을 거야?
난 술 안 먹어.
아니, 원래 술 먹잖아.
이미 충분히 먹어. 나 소맥인 줄 알았잖아.
먹어.
싸서.
<laughs> 언니가 더 웃겨.
뭐라고?
아니, 언니.
사이다 짠! 이게 뭐라고?
안 하고.
안 하고.
안 하고는 못 빼기는 안 하고.
맛있어.
맛있어? 뭔들?
뭔들? 오, 가리비. 죽인다. 이것은 생우럭인가요?
예.
와우.
빨리 먹어. 언니.
나의 유튜버에 좀 나와주시죠. <laughs> 나오거든?
먼저 국물 먼저 좀 먹어요.
<laughs> 오. 아, 뜨거. 오, 맛있어.
밥 하나 시켜.
야, 어떻게 술 한 잔, 한 잔도 안 먹으면서 이렇게 얘를 싹쓸이해? 매운탕, 도다리회, 아나고회, 가리비 어디 갔어? <laughs> 가리비!
가리비.
완샷 했습니다. 술 한 잔 안 먹으면서. 사이다가 안주였어요. 잘 먹고 갑니다, 언니. 잘 먹고 갑니다. <laughs> 종로빈대떡 신림의 제일 맛있는 집이에요. 오, 이거 가고 있. 맛있겠다. 야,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지금 시간은 3시 26분입니다. <laughs> ORY. 와우, 터널 예쁘다, 이거 진짜. 와, 대박.